어, 뭐야? 뭐야? 솜사탕 아저씨 아니야?
못 잡겠지? 잡고 싶지?
<laughs> 뭐야, 너무 귀여워. 어휴, 조심해. 지금 뭐 하는데, 경기?
지금 없어. 이따가 준준이 누르고. 지금 얼레벌레 브이로그거든?
응. 지금 급해, 지금 분량 없어. 처음 찍어, 이제. 이번 주.
아, 진짜?
어, 내일 다 뽑아야 돼, 그래서.
그냥 스키장 이렇게 뽑아.
어, 어, 어.
<laughs> 앉아. 손 먼저 든다. 손. 우유 일로 와. 늘 크림이 뒤에 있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왜 크림이 뒤에 있었어?
늘 애기 때부터 그랬어. 아, 봐봐, 얘는 새로운 개인기가 있다고. 하이파이브. 제대로 해줘. 하이파이브. 아니, 제대로 하이파이브.
손 치우는 거.
하이파이브.
보이콧 하는데?
줄게. 하이파이브.
언니 뒤에 저 먹겠다. 다 나왔어?
안 돼. 안 돼.
제대로 한 거 맞아요? 비행기.
자, 하이파이브.
도망가는데 계속?
일로 와. 알겠네.
뭐야?
자, 크림. 뺏어먹지 말고, 새끼야. 앉아. 앉아. 손. 손.
기다려도 해야지.
기다려 못해. 기다려.
응?
기다려.
아, 뭐, <laughs> 약간, 어, 같은데.
알겠어, 알겠어. 일로 와. 육성재 포카가 됐다. 아, 야. 응? 뉴이스트로 하면 안 되냐? 뉴이스트? 여기 거는 비토비타. <laughs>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겠어.
피닉스 평창 거기 아니야?
레드동으로 들어가서.
레드도 못 따?
따로 있더라고.
어, 그래. 휴게소에 맛있는 커피를 안 팔아. 어,
괜찮아.
어. 럭키만 하면 되지 뭐.
어.
어, 여기 주유소 방향에 있다는데?
엔젤리너스가 거기 있어, 끝에. 화장실 안 가?
아, 나는 안 가도 되는데.
아, 그래? 나도 안 가도 돼.
어.
아.
주전부리?
난 화장실 가야 돼.
아, 그래. 저기 혹시 잠옷 입고 나오셨어요?
네.
어, 만주? 델리만주?
델리만주? 만주. 야, 파스커피도 있다.
델리만주,
아, 그래, 저기 가자.
그래.
델리만주 6개만 안 파나?
팔아.
왜 6개만 먹고 싶어?
2개만 먹고 싶어.
<laughs> 야, 여기, 야, 빙의판다?
어?
야, 10,000원이래.
헐, 모자 귀엽다.
뭐 어떤 모자?
방울 모자.
건 거지, 이거?
아, 귀엽다. 아우.
귀엽네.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 그럼 너무, 나 미니안포 하나 먹을까?
아, 여기 뭐야? 여기 뭐 신기하다. 야, 돈까스를 <laughs> 이렇게 판다고? 그건 어디, 델리만주는 어딨지? 아, 저쪽에 있어? 야, 이걸로 주문하는겨? 요즘에 세상 좋아졌네.
여기서.
휘핑크림? 언니 운전하는 거 휘핑크림.
뭐 휘핑 먼저 먹고. 1시간 반 남았다, 얘들아.
아, 커피 맛있어.
네. 응. 이 커피 잘하네, 여기.
졸라 고소하다.
아, 알겠어.
밥을 갓 지은 밥으로 한대.
응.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짝짝 비운다.
완,
어,
What?
완국.
완곡.
그래서 웃었어. 눈치챘지, 웃는 거.
그런 거 같았어. 근데 둘이 이제 일어나려고 생겨가지고 나도 나 이거 먹고 있으니까.
아니, 이렇게 얘도 먹길래 그냥 그랬다.
응.
근데 갑자기 소연이
그릇을 코에 박아가지고.
아, 진짜 웃기네.
<laughs>
질 수 없다. 졌다.
배불러.
오빠 왜 먹었니? 완곡해야지.
설거지 완. 아니, 아니야. 아니야. 깔 거야.
소다 카톡 왔어?
안 왔어.
소라 언니 밥 먹는데. 아, 그래? 그래서 소라 언니랑 같이 갈게. 그럼 나는 얘네랑 같이 갈게.
왜?
채로 문 닫았잖아. 그리고 보일러 계속 돌고. 아니, 계속 그냥 보일러 안 꺼져.
어씨. 이게 또 불감하네.
태클님 브이로그 찍으셔야 되니까 혼자 앉으셔야겠다.
아, 네.
안 와?
어?
아, 요새는 언제 어디 빼고 무서워. 그렇게 남의 다리를 몰직하셔도 되나요?
아, 남이라니요. <laughs> 우리 남 아니잖아. 감사합니다.
이거 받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이거 받아.
그냥 줘? 어.
어.
응?
200.
빌리는 걸로 해야 되지?
응, 어디로 빌려? 뭐, 어떤, 이거
아니, 신발 사이즈.
아, 근데 쓰면은 대충 알아서 맞춰서 줄 것 같아.
5단인가? 10단인가? 아, 진짜?
체중을 왜 써야 돼? 그러게.
그러니까. 안 써도 되지? 200?
최종 쓰라던데?
오, 아, 그래?
응.
아, 음.
대충 써.
이거 신분증 한 명 것만 있어도 되겠지?
내 것만 할게. 250 빌려야겠다. 신분, 면허증.
밑에 다 하면 되나?
이거 보관번호?
아니야, 그거는 거기서 적어주는
아,
오늘
거고, 맨
어.
2월 며칠이지?
아래만 하면 돼.
최종 쓰라고 어디 적혀 있어?
12일. 어?
돈 없어?
중간에 있잖아. 왜 쓰로 해? <laughs> 연락처 밑에 있잖아.
어? 02?
어?
672.
오늘 며칠이야?
광고 아니야? 여론조사 이런 거나? 언니 12일. 2월이세요, 선생님. 알았어?
잠깐만.
어, 아니야, 한 명이 하면 돼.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다 모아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됐어.
이용이 가능하오니 점 참고하시어 이용에 불편이 없으시기 바랍니다.
와, 공기 고소공포증 못 오겠다. 얼굴 진짜 개 망신창일 텐데.
아니야.
아니, 이 모든 것을 벗으면.
<laughs> 당연하지. 그거 당연한 소리를.
어. <laughs> 이게 이렇게 길다고? 이게 어떻게 내려왔어?
어, 근데 별로 안 길어 보여.
어떻게 내려왔어, 이게? 그렇네. 완만하긴 하네.
음.
완만한 게 기네. 언니 손은 안 더워?
어, 그냥 괜찮아.
그냥 손 장갑도 못 끼겠어, 더워.
이렇게 2연승? 우리 또 어디에 이겼었어?
오늘 했어. 낮에 했어. 러시아 이겼어.
러시아 말고 또 이겼었어?
어?
다 가능해.
야, 먹어야지. 아, 그러면, 아, 그러네. 그럼 너네 몇 시까지 탈 거야? 8시. 어, 뭐 오래 타네.
뷔페는 언제까지야? 뷔페가 8시가 7시까지고 그 이후에 이제
아, 그래?
아니, 어차피 우리 9시까지밖에 안 되잖아.
맥주랑
코로나 때문에.
9시부터잖아. DJ 파티.
DJ 파티가 응, 8시부터야.
8시인가?
응, 8시부터.
아마 8시인가 10시까지일걸?
애기 한번 도전해볼까요? 장영신 정답! 자, 어머니 아버님 빨리 카메라 도전할까요? 아니면 바로 문제로 볼까요? 자, 노래를 듣기 원하시는 분들은 손 한번 들어주시고.
자, 문제를 바로 할까요? 손 들어주세요.
네.
Good, good.
우와, 예쁘다. 어? 미쳤다. 어떡해. 오. 아! 너무 귀엽다. 뭐야 이거? 오! 이거까지. 또 이거. 뭐야? 아, 이게. 아, 아닌가? 맞지? 아, 전에도 이랬던 것 같은데. 어? 아닌가? 아, 아니다, 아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야! 짠. 오, 신기하다. 오! 미쳤다. 안녕, 짠. 아, 들어야지. 아.
라는 생각에서 그렇게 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간이 갔어요.
짜잔. 와우. 떨려. 이상하면 어떡해.
에? 아, 알코올 냄새. 헐, 냄새가. 냄새가 수상한데? 어떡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거 안 빠지지? Good, good. 과연? 아! 하는 거 아닌가? 다시 하나 더. 그러면
진짜? 진짜? 어. 넌 아니었어? 응, 좋아. 어? 좋아. 아니지, 너 솔직히. 응. 그러면 깔끔으로 할까? 아니면 각해장 할까? 각해장? 각해장일 거야?
정답이다. 아이씨. 원필 지우개.
네, 동영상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미련 없이 차가워진 눈빛. 되게 높네. 오케이.